안녕하세요. 마술하다 야초입니다. 오늘은 카드 한 덱을 이용한 마술을 보여드릴 겁니다. 카드를 몇 장씩 나누어서 네 개의 뭉치로 나눌 건데요. 왼쪽에 있는 첫 번째 뭉치에서 탑 카드 한 장을 밑으로 내리고 나머지 뭉치 위에 한 장씩 카드를 놓겠습니다. 두 번째 뭉치는 네, 두 장을 내릴게요. 세 번째 뭉치는 세 장이 될 거고요. 마지막 네 번째는 네 장을 밑으로 내리겠습니다. 네, 각 뭉치의 탑에 있는 카드를 한 장씩 뒤집어 보면 모두 퀸 카드가 나타납니다. 이렇게 세 장의 퀸은 잠시 놔두고 이 마지막 뭉치를 가지고 마술을 계속 이어서 해볼게요. 카드를 one cut을 해주고요. 두 개의 뭉치로 나누어서 내리겠습니다. 카드를 펼쳐서 퀸 카드에 위아래에 있는 카드를 함께 짝을 지어서 이렇게 잠시 빼둘게요. 두 번째 카드는 퀸 다이아몬드입니다. 똑같이 카드를 섞어주고 이렇게 퀸 카드에 위아래 카드를 함께 이번에도 짝을 지어서 빼낼게요. 세 번째는 퀸 스페이드입니다. 이제 마지막 한 장이 남았습니다. 퀸 하트 카드도 사이에 넣고 이렇게 짝을 지어서 빼냈습니다. 카드를 확인해 보면 첫 번째 퀸 스페이드 쪽에 위아래 카드도 잭 스페이드와 킹 스페이드네요. 세 장의 카드가 무늬가 똑같습니다. 클럽 쪽도 모두 같은 무늬의 그림 카드고요. 하트 쪽도 같은 무늬, 다이아몬드도 다 같은 무늬입니다. 그리고 여기 남아있는 네 장의 카드는 에이스 카드가 나타났습니다.